안녕하세요. 따단홍쌤입니다. 오늘은 펭귄 가족 아빠, 엄마, 그리고 오빠, 언니, 아기가 모여서 무엇을 한다는데요. 무엇을 하는지 손유희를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아빠 펭귄이 신문을 본다고
어어 쑥쑥, 어어 쑥쑥.
엄마 펭귄이 빨래를 한다고
어어 쓱싹, 어어 쓱싹.
오빠 펭귄이 군대를 간다고 충성!
어어 어어
충성! 언니 펭귄이 다이어트 한다고 어예!
어어
어어 어예! 아기 펭귄이 응가를 한다고
어어 끙, 어어 끙, 어어 끙.
오예!